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월 이십일에 어, 마늘쫑 장아찌를 담아서 이렇게 소금물에 재워놨거든요. 오늘 유월 십일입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너무 잘 됐습니다. <laughs> 성공입니다. 음, 짱입니다. 이렇게 조금만 꺼내서 한번 무쳐보도록 할게요.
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정말 간이 딱 맞습니다. 음, 너무 맛있어요. 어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참깨를 뿌리겠습니다. 통깨를 좀 솔솔 뿌려주고요. 저는 참기름은 넣지 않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짱 맛있게 보이죠? 정말 맛있습니다. 담아 보겠습니다.